아, 선생님 질문 한 가지만 더 드릴게요.
예. 아, 예, 예. 하세요.
예, 그 제가 직 공부하시는 보살님이 질문을 한번 오늘 한 드리라고 하시던데 오늘에 대해서 한번 질문 드려봐요.
예. 예. 예.
왜 오늘을 그냥 오늘이라고 했는지, 예, 오늘의 어떤 진리가 담겨 있는지 문득 그런 생각을 하게 됐대요.
오늘? 예. 예.
예, 거기에 어떤 진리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 좀 해달라고 하시네요.
<laughs> 오늘이, 오늘이 오늘이지 뭐.
<laughs> 아이, 그러니까 예, 예,
오늘이 있고 내일이 있고 어제가 있고 뭐 모레가 있고 뭐, 뭐 오늘 내일 모레 저 모레 하고 뭐 그런 표현하지.
예, 맞아요.
오늘이 왜 오늘이냐고요?
예, 오늘,
오늘 가는 거는 그건 뭐 몰라요.
네.
<laughs> 오늘이니까 오늘이지.
뭐 그냥 오늘이니까 뭐, 어, 예, 그렇죠. 예, 보통, 예.
그 뭐, 뭐 그거 질문이 뭐 굳이 뭐 나를 떠볼라고 얘기하는 긴지 <laughs> 무슨 얘기하는 거 싶어가
아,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어떤, 어떤 의미를 약간, 이게 약간 그런 게 담겨 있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대요. 예, 예, 예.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오늘은 뭐 여러 가지 설명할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 거기에 대해서.
예, 예, 예.
그지? 그러니까 오락하는 거는 나를 뜻하는 거야. 오.
음, 음,
어, 내가 오다 이 말이지. 나 오. 근데 오가 존재하잖아.
네.
응? 존재하는 걸 늘이라 하거든.
음, 음,
늘. 늘 존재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존재하고 있는, 있는 것이 오늘이지.
음, 음,
그지? 그, 그렇지만은 오늘이지만은 벌써 아까 한 시간 전이나 뭐 예를 들어 점심시간이나 아까 누가 왔다 가고 이렇게 손님 왔다 가고 하잖아요.
음, 예, 예.
그건 지나간 과거가 돼본 거지.
음,
그렇지 않아요?
맞아.
어, 그러, 그러고 또 내일은 아직 안 한 것 같지만은 내일로 가고 있는 거지.
예,
근데 우리가 내일로 가는 건지 내일이 지금 오고 있는 건지, 그지?
그렇죠. 예, 맞아요.
그렇지만은 항상 존재하고 있는 내가 있으니 그 자각하는 내가 있잖아.
음, 네, 그렇죠.
그지요?
예.
예, 바로 그거지.
음,
자각하는 내가 오, 오가 있, 있잖아. 내가 자각하고 있다 이거지.
네,
아까 과거의 생각도 자각하고 있고, 한 시간 전도 생각하지만은 하루 전, 일 년 전, 십 년 전, 뭐 자기가 어릴 때, 어린 시절, 응?
음,
학창 시절, 뭐 이런 거 다 자각하잖아.
네,
그러니까 자각하는 내가 있는 게 오늘이지 뭐.
음,
음, 그러니까 오늘을 살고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오늘을 살면서, 어?
네,
우리가 이게 일통으로 가는 거야.
음,
그런 그 의미에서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로 연결돼 있는데 구분을 하니까 그렇게 과거, 현재, 미래.
음,
어, 그래서 현재를 살고 있으면은 현재불, 현재 부처들, 현세, 현세불이 되는 거고, 과거는 과거 칠불, 어?
음, 네. 음,
과거에 나온 칠불, 북두칠성 칠불이 있는 거고, 뭐 칠불 이름이 무슨 불, 무슨 불 이래 있겠지.
음, 네.
그게 북두칠성 칠불, 그걸 바, 에너지를 받아온 거거든.
음,
우리는 그 에너지 받아왔기 때문에 그걸 칠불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라. 그런데 그 칠불이 움직이는 게 우리거든.
네.
그러니까 하나가 더 있어. 오늘을 사는 우리. 그래서 팔불이 되는 거야. 그래가 팔불이 나왔잖아.
음,
응애하고 팔불이 나왔으니까 팔불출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얘기할 때 저 저 저 저 팔불출 같은 놈 팔불출 가는 가잖아. 그거 잘못 들으면 욕으로 들을 수 있지만 팔불출 맞잖아요.
음, 음, 음,
팔불이 출했잖아. 칠. 칠을 받아가지고 어? 나왔으니까 그게 팔, 팔인 거야. 어. 그래가지고 가면은 구불이 되는 거야.
음,
구부러지니까 구불 돼 보는 거야. 그러면 하늘로 가면 이제 십방이 되는 거야. 십성이 되는 거야. 음. 그지? 구락하는 게, 어, 이 지구에 제일 그 우의 수가 구거든.
네.
어, 근데 그거보다 더 우의 수가 십이다, 이 말이야.
네.
십은 일하고 영이잖아.
네.
어, 영, 무극에서 영에서 딱 일을 딱 하면 하나가 딱 오면 그게 십이라 완성수다, 이 말이지.
음, 음,
십자가. 그리고 이게, 이게 열 개잖아. 손가락 열 개, 발가락 열 개. 그렇지요?
네.
예, 예.
음,
그러니까 칠불이 뭐냐 하면 칠불이, 자, 우리 눈이 두 개지요.
네.
코, 콧구멍 두 개죠. 구멍이.
네.
입은 하나고 귀 두 개죠.
네.
일곱 개죠. 그 칠불이잖아요. 칠불이 움직이는 게 팔불이, 팔불출해가 움직이잖아.
음,
그래서 오늘 하는 것은 어, 내가 존재하는 나, 늘 존재하는 나, 어?
음, 음,
그래서 오늘을 사는 거야. 이 시간과 이 공기, 어, 이 바람, 음? 이 어떤 공간, 여기에 존재하고 있는 오늘, 누가?
음,
내가, 그죠?
음,
각자. 그래서 깨달, 각자, 각자, 어, 그게 이제 각자, 어, 성불도, 각자가 부처다, 이 말이지. 각자 마음에 부처, 부처의 씨앗이 있는 거지. 예, 예. 이제 그래 보시면 되고.
네.
그래서 이제, 어, 비, 어? 비 하는 게 뭐냐 하면, 우리가 슬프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슬플 비자, 비, 비가, 비에서 나와가지고 이루어지는 거야.
네. 음,
소가 되는 거야.
음,
소락하는 거는 뚫린 거든. 뚫린다 이 말이야. 소, 소통, 소통이 되는 거야. 통했다 이 말이야.
음,
일통으로. 그래서 비로, 비로소, 비로소 딱 되는 거야.
음,
비로소 우리가 인간이 된 거야. 비로소. 비, 이게 표현이 뭐 발음이 좀 뭐 이상한데 비로소 와 비로소 우리가 뭐 이루어졌다 뭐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음, 음. 예, 맞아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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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야.
음,
그러니까 그 우리 그 저 저 이거 뭡니까? 슬플 비자 있지요?
네,
슬플 비자에다가 마음 심자잖아. 슬플 비자가 그거 이거 이거 이 비자에 응?
네, 음, 네.
아닐 비자야? 어 거기에 마음 심자잖아.
진짜, 네, 네,
거기에 점을 한 개씩 그 딱딱딱 여섯 개를 찍잖아.
네.
생명의 그 다이아몬드 여섯 개.
음,
그걸 이제 불교에서는 육바라밀인 거야.
음, 음, 음,
어? 인욕바라밀, 뭐 지계바라밀, 어?
음,
선정바라밀, 정진바라밀 하는 게, 어? 뭐 반야바라밀, 어? 그죠? 그게 저거예요. 그 찍으면은 그 뭡니까? 지혜 해자가 되는 거야.
음,
그게 혜명이야. 그거를 활용하고 사는 사람이, 어, 그게 비다 이 말이야. 비로자나다 이 말이야.
음,
하늘하고 통하는 비로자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비로소 통했다 이 말이야.
음,
우리가 우리 뭐 이 수행하는 몸이 우리 육신이 그거다 이 말이에요.
네, 음,
수행 수행터다 이 말이야.
음,
어, 이 육신 입고 왔잖아, 그죠?
네, 음, 네,
자유자재하잖아. 그지? 차도 몰고 어디 여행도 가고 밥도 먹고, 어? 많이 하시잖아. 얘기도 많이 하고, 응?
네, 네, 네,
어? 그렇잖아, 그죠?
네, 네,
글도 적고 이래 하잖아. 이 자유자재한 몸이 이게 관자재를 해라 이 말이야.
음,
관세음도 하고, 어, 그렇게 해라 이 말이지. 그래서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이 관자재 보살이요, 관세음 보살이요, 어? 다 그게 보살님이다 이 말이야. 보살님이 많아. 보살님 명칭이 많아. 글 잘하는 뭐 문수 보살도 있고, 뭐, 뭐 대세지 보살도 있고, 뭐 많아.
음, 음, 네.
뭐 지장 보살님도 있고, 그렇게 이름으로 다 표현한 거야. 음.
<laughs>
<laughs> 뭐 질문이 뭐 오늘 어, 오늘 얘기했는데 뭐 이, 뭐 이 얘기 저 얘기 너무 너무 막 이래 뭐 해버렸는데, 오늘이라 하는 것은 어, 내가 비로소 이 땅에 와서 살고 있는 걸 자각하고 있는 그것을 그렇게 느끼는 것을 오늘이라 한다 이 말이야.
네, 예, 아, 연결이 돼가지고, 네, 네, 음,
늘 늘이다 이 말이야. 하늘.
음,
하나님이 늘 있는 있잖아. 그러니까 하늘이잖아.
음,
내가 늘 있으니까 오늘이잖아.
음, 네.
그지? 어.
음,
근데 우리가 옆에 누군가 돌아가시고 어? 죽는 사람이 있고 어떤 죽음을 보잖아요. 그 죽음을 보면은 아, 생로병사가 있는 있구나 이걸 하니까 내가 죽으면은 오늘이 끝나는구나 이래 생각하는데 이미 이제 아까도 말씀했지만은 오늘 뭐 어제 내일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가 다 통해 있는 거야. 우리가 그 구분한다고 구분되는 게 아니야.
음, 음,
저, 저 고속도로 우리가 길을 가잖아요. 고속도로 가실 때 이렇게 가다가 터널이 있잖아.
음,
그러면 터널 들어갔을 때는 터널이 구분돼 있지만 그 길이잖아.
네.
그죠? 다 연결돼 있는 거야.
네. 음, 음,
어, 어떤 데는 휴게소도 있고, 예, 예.
음, 음,
<laughs> 쉬어갈 때도 있고, 어?
음,
열심히 달려갈 때도 있고, 안 그래요? 속도 내가 갈 때도 있고, 또 <laughs> 가다 보면은 막, 그, 저, 과속 단속 카메라 있으면 또 속도 더 줄이기도 하고, 그지?
음, 맞아.
아니면 편안하게 가기도 하고, 음악 들으며 가기도 하고, 뭐 타고?
음,
이 육신을 타고, 이 지구에, 지구, 영혼이 지구에서 입는 우주복이 이 육신이거든.
음,
이 육신. 어, 이 육신을 타고 우리가 움직이고 활동하고 생활하고 하는 거야.
음, 음, 네, 맞아.
그죠? 음. 그러니까 잘 써야지.
음,
어? 그래서 밝고 맑은 마음으로 어? 인연이 된 사람이 있으면 정성으로 대해란 말이야.
음,
그래서 모든 것에 어? 정성을 다해라. 이 말밖에는 더 할 게 없어. 다른 별무타 도리가 있는 게 아니야.
음,
응? 예, 예. 도가 거창한 게 아니고 내가 그냥 처해 있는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 사는 것, 그게 도지 뭐 도가 별거야. 응? 내 생활이 도다 이 말이야.
네,
지 생활은 뭐, 어? 뭐 엉망으로 하면서 뭐, 뭐 어디 가가 뭐 대단한 거 자꾸 찾아 제낀다고 있는 게 아니라, 예.
맞아.
밥 먹었으면 설거지하고, 어?
네, 네,
이빨 닦고 그게 도다 이 말이지. 사람 보면 인사하고, 응?
네, 맞아.
그런 거지 뭐. 안 그래요?
맞습니다.
예. 그러고 유익한 일을 하고 보람된 일을 하고 즐겁게 살고 그거지 뭐.
네.
예, 예. 그게 우리 옛날 선조들이 했는 말이, 어? 홍익인간 하는 말이 그 네 글자 속에 다 있는 거예요. 재세이화 홍익인간 그래 해라 이 말이지. 자, 여기까지 합시다. <laughs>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